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부자가 되는 방법 매일매일 알려드리는 부자주식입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도 부자주식이 알려드리는 정보 잘 활용하셔서 부자의 꿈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오늘 먼저 시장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시장은 코스피가 오전 한때 역사상 신고가 돌파 후 차익 실현 압력의 하락 전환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종가는 3148.45포인트 마감하였죠. 코스닥은 976.63포인트 마감하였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등 특정 업종으로 쏠림 현상 강화되며 중소형주의 낙폭이 큰 특징을 보여주었죠. 특히 개인이 4조 5천억 넘게 순매수하였으나 기관 매도 압력이 크게 작용하며 거래대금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증시로 개인 신규 자금 유입이 지속되면서 정보 접근성이 높은 대형주의 주가 관성이 심화되지 않냐, 이렇게 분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수급이 들어오며 상향 돌파를 시도하는 종목이 있어서 제가 오늘 한번 매수할 만한 종목이다 판단해요 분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분석해 드릴 종목은 바로 다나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다나와는 온라인 쇼핑몰들의 상품 정보를 취합하여 최저가 비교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해당 서비스 매출은 제휴 쇼핑으로 분류되며 본사 매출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죠. 그의 본사 매출은 판매 수수료, 광고 사업, 정보 이용료가 있으며 제품 매출과 DPG 매출은 자회사 매출로 잡히고 있습니다. 본사 매출은 다나와 가격 비교 서비스와 그에 파생된 매출로서 플랫폼 비즈니스 성격을 가지고 영업이익률은 40% 이상의 뛰어난 수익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회사로는 일본의 가카쿠닷컴 비즈니스 모델이 가장 유사하며 자회사 수익 관리로 카카쿠닷컴의 수익성을 쫓아갈 수 있을 것으로 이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다나와 홈페이지를 띄워놨는데 많은 분들이 PC를 살 때는 다나와 가격 비교 사이트를 많이들 이용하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나와를 왜 추천 종목으로 선정하게 되었는지 하나하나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 첫 번째, 가격 비교 대상 카테고리의 점진적 확대. 가격 비교 서비스는 2019년 성장의 온 효자 부분으로서 과거에는 PC와 주변기기에 대한 가격 비교가 주였으나 가전과 일반 상품군의 비중이 점차 확대되어 지속 성장 가능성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높아진 기저에도 불구하고 제휴쇼핑은 20년 16%, 21년 전년 동기 대비 22%로 20% 전후로 성장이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우 고성장이 지속되는 사업이다. 따라서 그 가격 비교 상품군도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부가 서비스의 동반 성장. 네, 다나와의 가격 비교 서비스의 경쟁력이 굳건함에 따라 MAU, 즉 월간 활성 이용자 수도 증가 중에 있습니다. MAU 증가에 따른 광고 수요 상승으로 광고 부분 매출 2020년 성장이 24.8% 성장이 예상되고, 조립 PC 중개 수요 증가도 판매 수수료 부분도 전년 동기 대비 29.9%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정보 이용료 부분은 기존 매출에 신규 빅데이터 매출이 더해지며 YOY, 즉 전년 동기 대비해서 54.6% 성장이 기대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투자 포인트. 자회사 수익성 관리로 연결 영업이익률 대폭 상승. 네, 자회사의 낮은 수익성으로 인해 뛰어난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에도 불구하고 19년 영업이익률이 17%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손실 자회사 지분 정리와 수익성 관리로 2020년 영업이익률은 29%로 10%포인트 이상 대폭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23년까지 이익률 지속 상승 시 영업이익률이 38.3%까지 증가 전망되며 카카오닷컴 수준의 37.3%까지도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한번 기술적 분석도 한번 보도록 하죠. 첫 번째 기술적 분석으로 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장기 하락선 추세 돌파, 장기 하락 추세선 돌파. 자, 한번 장기 하락 추세선을 그어보도록 하죠. 장기 하락 추세선을 그을 때는 종가와 전고점 종가를 연결했을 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 장기 하락 추세선을 조정하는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멋지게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었다. 이제 상승을 위한 시그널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다음 기술적 분석을 보자면 20일, 60일 이평 골든 크로스. 자, 노란색 이평선이 60일, 노란색 20일 이평선이 초록색 60일 이평선을 자, 골든 크로스를 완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최근에는 처음 나온 골든 크로스다. 그래서 따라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모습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세 번째, 최대 매물대 돌파. 자, 보시는 것처럼 최대 매물대를 오늘 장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동시에 같이 돌파하면서 종가로 최고가로 마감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상당히 깔끔하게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와주었고, 앞으로 전고점 신고가까지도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기술적 차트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린 종목은 바로 다나와였습니다. 네. 실적 성장도 상당히 기대되고 기술적 분석으로도 상당히 의미 있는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포트에 충분히 담아볼 만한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다면 다나와 말고도 또 많은 종목이 다른 분석을 보고 싶다. 그러면 저희 ATM 카페 atmcafe.kr 보이시죠? 여기로 들어오시면 자, 바로 저희 대한민국 1위 주식 카페 들어오시게 됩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저희가 가입하시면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 다이아몬드 리포트까지 활동 정도에 따라 다 보실 수가 있고, 네, 이렇게 다른 회원님들과 서로 소통하면서 노하우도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유익한 공간도 마련해 놓았습니다. 들어오셔서 활동해 보시면서 많은 정보 이용해 가시면 주식 하시는데, 주식 투자를 하시는데 한층 큰 도움이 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 드릴 부자 주식이었습니다.